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거 강의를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제가 준비도 잘 안 됐었고 중간에 다른 소리를 많이 해서 제가 다시 한번 새 강의를 열려고 합니다. 신강의 이 학년 이 학기 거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교과서도 바뀌었어요. 제가 어, 마-, 제 채널을 예전부터 보셔왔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이름 구강의에서는요, 그러니까 옛날 버전 강의에서는 비상교육으로 피디에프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번에는 비상교육 피디에프 파일이 사라지면서, 어, 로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교과서를 찾았는데요. 신강의는 그래서 교학사 피디에프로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여러분 학교에 맞는 교과서를 찾고 싶다면 댓글에다가 여러분의 교과서를 남겨주세요. 제가 판단을 해서 그 교과서로 수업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는 소단원 네 번째 삼각형의 성질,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에요. 자, 우선 개념을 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활동하기에서는요, 에이비씨와 디이에프는 이등변 삼각형이며, 뭐 이거는 제가 안 보여드렸었죠? 넘어가고요. 여기서부터 집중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은요, 일단 한자부터 좀 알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에서요, 어이구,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요. 여기 이등변 한자부터 한번 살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는요, 뭐니까 두이죠, 두이, 두이. 등은요, 같을 등자죠. 변은요, 변변자예요. 그래서 두 변이 같다는 삼각형이다 라고 여러분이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승, 이등변 삼각형이라 하면은 이렇게 지금 여기 그림을 잘 한번 보시면은요, 아, 요변과 요변의 길이가 각각 같구나, 이거를 이등변은 삼각형이라고 부르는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변의 길이가 서로 같은 삼각형이다. 이때 길이가 같은 두 변이 이루는 각을 꼭지각, 꼭지각의 대변을 밑변, 밑변의 양끝각을 밑각이라고 한다. 이렇게만 하면 여러분들이 모르실까봐 제가 사진 요 그림을 통해서 자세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등변 삼각형이 있으면요, 여기 요 제일 위에 솟아있는 요 각을 꼭대기에 있다고 해서 꼭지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꼭지각에서 이렇게 밑에 있는 변이라고 해서 밑변이라고 하는 겁니다. 밑변. 그리고 그 밑변에 있는 양각을 밑각이라고 하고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변의 길이와 요변의 길이가 서로 같다는 거를 여러분이 특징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꼭지각, 밑변, 밑각 반드시 알아두세요. 그럼 저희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요렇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와 에이비씨가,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의 이등분선과 변 비씨가 만나는 점을 D라고 잡았어요. 그때 에이비디와 에이씨디에서 에이비는 에이씨, 비에이디는 씨에이디, 에이디는 공통인변. 이므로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에이비디와 에이씨디는 합동이래요. 따라서 각 B는 각 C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죠? 잠시만요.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기능을 잘못 건드렸던 것 같습니다. 다시 화면 조정을 잠시만요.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또 잘못 화면을 건드렸었네요. 자, 그래서 여기 설명해 드리자고 했었죠. 지금 보시면은요, 여기 이렇게 두 각이 있음을, 어이구, 또 왜 이러냐 이거. 네, 여러분 또 그러네요. 자, 이렇게 두 각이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A 꼭지각에서 이렇게 밑변을 수직 이등분선으로 내렸어요. 그럼 우리가 일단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에 의해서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의 길이가 같죠. 그리고 각 비에이디와 각 씨에이디도 같아요. 왜냐하면 요 꼭지각에서 수직 이등분선을 정확하게 내렸기 때문에 여기가 반으로 쪼개진 겁니다. 그리고 에이디는요, 요 삼각형에서도 가지고요, 요 삼각형에서도 가지죠. 자, 깔끔하게 보라색으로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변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가 합동이므로 당연히 각 B가 각 C가 된다라는 거를 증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게 바로 합동을 통해서 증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 간단하게 문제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여기의 길이가 각 B가 각 C랑 같다는 거 체크하셔야 되고, 그러므로 정답은 그렇죠. 육십오 도 더하기 육십오 도 더하기 X도를 했을 때 이게 총 백팔십 도가 되구나. 그러면은 요 각의 크기가 영, 일, 육, 칠, 백삼십 도니까 X가 오십 도구나.
자, 그러면은요, 여기가 백십 도고요. 밑각의 크기에 의해서요, 요각을 저희가 A도라고 잡아볼게요. 그러면 일단 저희가 또 이런 거 아시죠, 여러분? 삼각형이 이렇게 존재하고요. 그렇게 외곽의 크기가 이렇게 뻗어 있을 때 요각을 A도라고 하고 요각을 B도라고 하면 요각은 A 플러스 B도가 된다. 왜냐? 지금 여기가 몇 도예요? 백팔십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도죠. 삼각형에서 봤을 때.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해서 요거가 직선이잖아요. 백팔십 도를 이루고 있단 말이지. 아, 그러면은 저희가 이 각을 몰랐다고 가정을 하고 세타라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각의 기호를 세타라고 부르는데요. 그렇게 아실 필요 없고, 세타 플러스 백팔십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백팔십이죠. 그러면은 아, 세타가 A 플러스 B가 되구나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굳이 세타라고 안 하고 이거를 A 플러스 B라고 하는 겁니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잠시만요. 네, 그래서 A 플러스 B도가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등변 삼각형 요각이 A도죠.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백십 도가 백팔십 도구나. 그래서 아하, A는 삼십오 도구나. 그렇다면 뭐 요렇게 백팔십 도임을 통해서 X는 백사십오 도도 되었지만 요거와 요거의 합이 요거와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도 백사십오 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구해주시면은 여러분 잘하신 거고요. 자, 그 다음 개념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A의 이등분선과 변 비씨가 만나는 점을 D라고 하면 이렇게 나온다 알 수 있었죠. 따라서 아까는 각 B와 각 C가 같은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우리가 비디와 이렇게 나눴을 때 씨디가 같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또 에이디비 여기가 직각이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에이디는 선분 에이디는 비씨를 수직 이등분한다라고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이 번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지붕의 유리창은 에이비는 에이씨 이등변 삼각형이다. 각 비에이엠과 씨에이엠이 같다고 했을 때 둘이 합동인 거 바로 눈치채셔야 되고요. 요 길이가 삼 센티미터, 요 길이가 삼 미터죠. 미터 죄송합니다. 그리고 에이엠비에이 지금 요각이 안 나와 있어서 선생님 요각 어떻게 구해요 하는데 선분 에이엠은 선분 비씨를 수직 이등분한다 필기하고 써놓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셔서 정답 바로 구할 수 있죠. 삼 미터 구십 도다. 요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얘기 드렸었습니다.
삼 번입니다. 그걸 활용한 문제예요. 디씨비, 디씨비 요각 구하라 하네요. 자, 요거 요거 삼각형 비씨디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일단 체크하시고요. 또 하나, 에이비는 에이씨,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삼각형, 어이구, 쏘리, 삼각형 에이비씨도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아하, 그렇다면 지금 여기가 삼십육 도면 각 B와 각 C는 같구나. 이렇게 체크하셔야 되겠고요. 이 잠깐 지울게요. 아하, 그러면은 지금 삼십, 백팔십 도 빼기 삼십육 도는 백사십사 도인데 한각의 크기가 그럼 칠십이 도겠구나. 그러면은 여기도 칠십인데 여러분 그러면 아하, 나 칠십이 도 맞았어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틀리신 겁니다. 왜냐, 지금 디씨비의 크기를 물어본 거지 각 C의 크기는 아니에요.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요, 여기로 요렇게 있으면 각 C는 요거고요, 각 디씨비는 요거거든요. 요거와 요거의 차이는 다릅니다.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근데 얘들아, 여기를 보면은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래. 근데 여기가 칠십이 도야. 그러면 여기서 각 B는 각 D랑 같고, 아, 각 C가 각 D랑 같구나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쵸? 당연한 거죠. 각 D랑 각 C. 오케이. 그럼 여기가 칠십이 도. 아, 그럼 요각의 크기는 백사십사를 뺀 거면 삼십육 도가 되겠구나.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의사소통 문제예요. 다음 도구는 에이비나 에이씨 이등변 삼각형의 모양의 판의 비씨의 중점 M을 표시하고 끝점 A에 추를 매달아 놓은 것이다. 음. 바닥은 수평이 아닌 이유를 설명하시오. 여러분이 이등변 삼각형과 연관지어서 한번 해보시고 댓글로 정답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가 오랜만에 내드리는 숙제입니다. 제가 강의 풀이 영상은 정확히 한 달 뒤인 팔월 십칠일 날 반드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제가 안 올리면 구치해도 되고요. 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죄송합니다. 자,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임을 한번 알아보자 라고 하였습니다. 자, 각 B는 각 C 에이비씨에서 A의 이등분선과 변 비씨가 만나는 점을 또 D라고 잡았고요. 각 B는 각 C, 각 비에이디는 요거 아시죠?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은 이거로 에이디비와 에이디씨가 직각으로 같다라는 거 말했고요. 에이디가 공통인 변음으로 요렇게. 이거 말했던 거죠? 요 특징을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요거 하나만 알아도 이등변 삼각형에 관한 모든 문제 푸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이에요. 깃발. 깃발인데 여러분이 지금 중요하시는 거는 요걸 봐야 된다는 거죠. 아, 양 밑각이 칠십칠 도로 같다는 거는 이 깃발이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모양이구나 라는 거 여러분이 반드시 찾아낼 줄 아셔야 된다는 거겠죠. 그럼 여기가 바로 나오네요. 삼십오. X의 값인데 여기에 사, 센티미터가 있으니까 굳이 센티미터 안 써줘도 되고요. 자, 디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인가 요거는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밑각의 크기가 같고, 아, 여기 변이 길이가 같을 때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또 나왔네. 그 디비씨가 이등변 삼각형. 자, 지금 이등변 삼각형일 때 각 B와 각 C의 크기는 밑각으로 크기가 같다. 근데 디비씨가 B와 C가 이등분선의 교점, 즉 각을 이등분함으로 각각 동일한 각을 이등분함으로 요각과 요각은 다시 한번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라고 여러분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요, 저희가 오늘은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 강의.